안녕하십니까. KCMB 이슈 톡톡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분들을 초대했습니다. 이 뉴욕 뉴저지 근처에 많은 우리 중국 동포분들이 계신데 이분들이 한중미 사랑협회라는 비영리 단체를 만들고 첫 번째 행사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오는 1월 14일 바로 이곳에서 한중미 사랑협회가 미군 입대에 대한 세미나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우리 두 분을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중미 사랑협회 대표 김성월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중미 사랑협회 홍보부장을 맡은 이순입니다.
1월 14일 어떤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중국 동포분들도 이 뉴욕과 뉴저지, 미국에 오셔서 자녀들도 낳고 또 데리고 오고 해서 많이 성장을 했고 또 진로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그 진로 중에 하나 미군에 입대해서 자신의 어떤 캐리어도 쌓고 또 미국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는데 그런 내용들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이전에 그러면 이런 활동들을 준비하고 있는 한중미 사랑협회는 어떤 목적으로 세워진 단체입니까?
예, 저희들이 이 한중미 사랑협회를 세운 목적은 중국 동포들이 경제적으로 더 나은 삶을 추구하고 가족과 이별하고 특히 어린 자녀들을 두고 아메리카 드림을 꿈꾸면서 미국에 왔습니다. 미국에 오신 많은 분들이 언어의 장벽에 미국의 문화를 잘 모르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기적인 단체나 커뮤니티 도움을 받아야 하는데 실제적으로 중국 동포들은 한국 협회도 중국 협회도 소속감이 느끼지 못하는 그런 삼각지대에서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중국 동포들이 믿고 의지하고 어려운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제대로 해결하기 위해 한중미 사랑협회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저도 이 뉴욕에 20몇 년 있으면서 초대 그때는 조선족 협회라 그랬죠.
예.
협회의 초대 회장님하고 두 번째 회장님까지 이제 친하게 지냈는데 그 다음부터는 어디로 가셨는지 저도 찾았는데 못 찾았습니다.
그러셨군요.
그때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셨고 특히 이제 저희들하고 인구조사 캠페인 할 때 또 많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그로부터 거의 20 몇 년이 지난 상황에 뭔가 좀 제대로 활동들을 하는 그런 단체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우리 중국 동포분들이 모여서 이런 단체도 만들고, 또 단체가 있어야만 또 여러 사람들의 어떤 이익을 대표해 주기도 하고 어려운 상황들을 함께 고민해 주기도 하고, 사실 우리 뭐 한국에서 오신 많은 분들도 초기에는 그랬습니다. 우리 중국 동포분들이 걸어왔던 길들을 똑같이 앞서서 걸어왔는데 또 이 미국 사회에 참 적응하는 게 쉽진 않고 낯설고 무슨 땅에 오면 조금만 뭐 섭섭한 일이 있어도 소름이 북받치고 뭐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행입니다.
그렇죠.
이번에 이런 단체가 만들어져서 우리 중국 동포분들을 대변할 수 있게 되어서. 자, 그러면 언제 이 단체를 만들었고 그동안 주로 어떤 활동을 하셨습니까? 몇 사람들이 모여서 뭐 이런 좋은 생각도 하고 무엇을 만들 것인가 뭐 이런 고민도 하셨을 건데, 일단 그 언제 만들었는지, 그리고 그동안 그래도 뭔가 활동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네, 저희 한중미 사랑협회는요, 2021년 5월에 성립되었습니다. 그동안 시의원, 주의원과 함께 타운 홀 미팅에도 참여했고요. 그리고 중간선거 주민투표 캠페인 등에도 참여했습니다. 15년 전에 미국에 온 형제를 찾고 있는 분이 있었는데 굉장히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 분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이번에 우리 회원님들이 앞장서서 뉴저지에 계시는 동포분들과 함께 협조하여 가족을 찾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다 아시다시피 2021년에 뉴욕에 갑작스런 폭우가 쏟아졌죠. 그래서 그로 인해서 피해를 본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들이 그 피해를 많이 보신 우리 교포분을 찾아서 저희들이 회원들 성금으로 지원을 좀 해주시고 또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네.
벌써 이런 활동을 하셨네요. 뭐 동포분들에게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많은 활동을 하면서 이 단체가 만들어졌고, 또 이 단체를 위해서 또 모인 분들 간에 끈끈한 또 어떤 관계들도 벌써 만들어졌고, 그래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어떤 활동들을 하면 잘 될 것 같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그리고 이번에 어떤 특별한 행사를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뭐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미군의 입대를 해서 미국 사회에 잘 적응하기 위한 그런 어떤 세미나라고 들었습니다. 근데 이 세미나가 정말 우리 동포분들에게 미국의 상황을 잘 모르지만 군대에 입대함으로써 미국 사회를 더 잘 알고 또 본인의 어떤 미래를 또 잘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것에 대해서 좀 자세한 내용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미국에 살고 있는 중국 동포 1.5세들에게 제대로 된 기회와 도움을 줄 수 있는 미국 입대 안내 세미나를 1월 14일 토요일 오전 11시에 시민참여센터 사무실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우리 협회가 설립되고 그동안 저희 협회를 위해 곁에서 함께 해주신 시민참여센터 김동찬 사장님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저희 협회를 많이 알아가시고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일단 단체가 생기면 또 일을 하고, 일을 하다 보면 또 많은 분들이 또 찾아와서 도움도 요청하고 그럴 텐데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뭔가 또 특별한 계획도 많이 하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면 저희 한인들도 이제 미국에서 제일 어려웠던 것이, 그러니까 미국의 법을 잘 모르고 미국의 제도를 잘 모르고 또 언어에도 어렵고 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벌써 한 LA 폭동부터 시작해서 30년 이상의 세월이 지나면서 이제 적응을 하고, 또 심지어는 정치인도 되고 또 돈을 많이 번 분도 나오고 또 여러 곳으로 이제 진출한 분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뭐 저희 한인 커뮤니티도 미리 경험을 했으니까 앞으로 자주 저희들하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 중국 동포분들은 훨씬 더 빨리 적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인데요. 그래서 앞으로 어떤 뭐 이 구체적이지는 않지만 생각하고 있는 어떤 계획들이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계획은 저희 동포들이 미국 사회에서 좀 단단한 시민이 되어서 자기 권리를 누리면서 살 수 있게 도와주고요. 그리고 앞으로 저희들이 커뮤니티가 이게 파워가 있어야 저희가 더 살기 좋잖아요.
예. 예.
그래서 더 살기 좋은 커뮤니티를 위해서 또 많은 일들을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 후세들이 저희들처럼 살지 않고 정말 리더로 성장해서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그렇게 성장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예. 정말 이런 단체가 있다는 자체가 우리 중국 동포분들에겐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은 활동들을 해서 발전하고 또 중국 동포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미국에 살고 있는 범 한민족계의 모든 동포들이 힘을 합칠 수 있는 그런, 그래서 더 많은 시너지 효과를 내고 다 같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그 한중미 사랑협회 발전을 위해서 특별히 아마 사람들이 잘 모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동포분들이 이 미디어를 보고 뭔가 좀 이 단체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도 뭔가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바람이 있을 건데 이 기회에 동포들에게 특별히 부탁할 말씀이 있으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부탁할 말씀은 한중미 사랑협회를 믿고 많이 찾아주시고 많이 알려주시고 앞으로 적극적인 참여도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뭉쳐야 잘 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중국 동포들의 권리와 이익을 위해서 활동을 하겠다는 목적으로 출발한 한중미 사랑협회, 우리 중국 동포들이 만든 연방정부에도 등록되어 있는 비영리 기관 한중미 사랑협회가 계획하고 있는 1월 14일 미군 입대 세미나를 위해서 찾아오신 분들과 대화를 하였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미국 사회에서 가장 빨리 적응할 수 있는 군 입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한중미 사랑협회가 진정으로 미주 사회에 있는 우리 중국 동포들을 위해서 더 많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과 지지가 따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또한 우리 한인 커뮤니티와도 또 적극적인 협력 관계를 통해서 이 미국에 살고 있는 모든 한민족의 후손들이 우리는 하나다라는 그런 새로운 커뮤니티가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